안녕하세요 여러분. 송쌤의 토익 영문법 토익 파트 5 문제 26번 해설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이 문제는 A, B, C, D 네 가지 단어가 다 다른 단어죠. 그리고 공통점은 지금 명사라는 겁니다. 사물의 이름, 사물이나 사람의 이름을 나타내는 명사라는 거고요. 지금 밑줄 친 곳의 문장 안에를 한번 보시면 바로 부정관사 an이 붙었기 때문에 자, 뒤에 명사가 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개를 뜻하는 부정관사 an에서 뒤에 명사가 오는 부정관사가 붙었기 때문에 자, 그래서 A, B, C, D가 다 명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거는 단어의 뜻을 알아야 합니다. 단어의 뜻. 근데 단어의 뜻, 어떤 단어가 올 것인가, 명확히 서로 다른 의미의 단어이기 때문에 이 문맥에 맞는 단어가 들어가야 돼가지고 이거를 할 때는 해석을 좀 해주셔야 되고요. 예, 해석을 하고 그 다음에 이 각각의 단어의 의미를 이미 본인이 알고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해석을 해야 하고 그 다음에 단어의 의미도 알고 있어야 되고, 그래서 여러분이 A, B, C, D를 봤을 때 딱 내가 다 모르는 단어다 하면은 이 문제는 그냥 과감히 찍고 가시면 되고요. 그래서 시간을 아예 절약을 해서 다른 문제를 푸는데 시간을 비축을 해두는 게 좋아요. 근데 딱 보고서는 뭐 한 두 단어는 알고 두 단어는 모르겠다 막 이러면 어차피 또 찍어야 되잖아요. <laughs> 예, 그러니까 그때는 해석을 하고 내가 만약에 C, D로 C, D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한다. 그래서 해석을 어느 정도 하는데 C, D 두 단어를 모르고 지금 뭐가 들어가야 될까 그러면은 이때도 또 찍으셔야 돼요. <laughs> 아시겠죠? 대신 뭐 확률이 지금 25%씩 했다가 50%로 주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과감히 찍고 가시는 게 맞겠습니다. 자, 그럼 이 문제 한번 해석 좀 해볼까요? 자, 먼저 보기 A는 interest 하면 흥미죠. 자, 여기서 명사가 들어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흥미라는 interest. 자, appraisal 하면은 네, 바로 견적, 평가죠. 견적, 평가. 자, 그 다음 amount, 양이죠, 양. 자, D, asset는 네, 재산입니다. 자, 한번 문제로 가보시면요. The couple 주어죠. 자, 명사 커플이 주어로 왔고 바로 동사 술부에 동사가 와 있습니다. 자, request죠. 지금 동사가 request. 그래서 request 하면 네, 요구하다죠. 요구하다, 요청하다. Request, R-E-Q-U-E-S-T. 자, 그래서 동사. 자, 그런데 지금 시점을 보시면은 주어가 지금 명사인 주어가 3인칭 단수예요. 자, 그래서 have 대신에 has를 썼죠. Has requested에서 이 문제는 지금 시점이 현재 완료가 되겠습니다. 자, 주어가 3인칭 단수고 시점이 현재이기 때문에 has 동사 원형의 과거분사예요. 그래서 과거 한 시점부터 지금까지 뭐뭐 해왔다. 그래서 이렇게 시간의 개념이 이런 어떤 이렇게 시간상에 딱 끊어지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연결고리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과거 한 시점부터 지금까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보시면 그 커플은 요구해왔습니다. 과거 한 시점부터 지금까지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요구해왔다. 자, 이거를 요구해온 거죠. 이 밑줄을. 자, 왜요? To determine. 그래서 determine은 자, 결정하다, 혹은 판단하다, 혹은 알아내다, 알아내다, 밝히다, 뭐 이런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determine이라는 이거 동사 같지만 이게 본동사, 술어 동사가 얘기 때문에 지금 이거는 to부정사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to 플러스 to하고 동사의 원형이 와서 to부정사라고 우리가 이거를 이름을 지었죠. 자, 그래서 지금 명사나 형용사나 부사적 용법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역할을 하는데 지금 해석을 해보면 뭐뭐 하기 위해로 해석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목적을 나타내요. 자, 목적일 때는 부사적 용법으로 들어갑니다. 자, 부사적 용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석을 할 때 to determine에서 판단하기 위해, 알아내기 위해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근데 알아내다, 뭐뭐를 결정하다, 뭐뭐를 판단하다, 뭐뭐를 알아내다. 그래서 이 determine to부정사에 쓰인 이 동사에 뭐뭐를에 해당하는 목적어가 필요해요. 명사인 목적어. 자, 그래서 정관사 the가 붙은 상태에서 목적어. 목적어는 이제 명사만이 목적어가 될 수 있죠. 그러면 이 the 뒤에 명사가 있을 거예요. 자, 뭐죠? 명사가 네, value겠죠. 가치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current는 value를 꾸며주는 형용사겠죠. 예, 그래서 current, 현재의 이런 뜻이죠. 현재의.
자, 그래서 현재의 가치를 알아내기 위해, 판단하기 위해 밑줄을 요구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뒷부분, 네, 이미 여기까지만 해석하셔도 문제 푸는 데는 무리가 없는데, 자, 뒷부분까지 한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뭐의 가치냐면요. of 플러스 명사죠. 전치사 of, 뭐뭐의, 뭐뭐의, 그들의 집이죠. 그때 그들은 누구죠? 네, 맞아요. 커플, 그 커플. 두 사람 이상이니까 그들의. 자, 그래서 전치사구가 of 플러스 home이라는 명사가 와서 전치사구, 자, 수식어구니까 어떻게 해석을 해줘야 될까요? 네, 그들의 집의 가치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뒤에 있는 전치사구는 바로 value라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구가 되겠죠. 전치사구면서. 자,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볼까요? 그 커플은, 자, 지금 해석하는 거를 한번 잘 보시고 어떤 의미가 들어갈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 커플은 요구했다. 밑줄을 판단하기 위해 현재의 가치를 그들의 집의. 자, 그럼 이걸 좀 더 의역을 해볼까요? 자, 그 커플은 그들 집의 현재 가치를 알아내기 위해 삐리리를 요구했다. 자, 그럼 삐리리 뭐가 들어갈까요? interest, 흥미를 요구했다? 좀 그렇죠. 자, appraisal, appraisal. 예, 아까 이게 뭐였죠? 견적, 견적 금액, 평가, 뭐 이런 뜻이죠. 아, 뭔가 정답에 가까운 냄새가 나죠. <laughs> 자, 그러면 이건 이렇게 표시를 해둘까요? 자, C, amount, 양. 양이죠. 양을 요구했다. 자, asset, 재산을 요구했다. 근데 지금 asset는요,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헷갈리긴 하는데, 집도 나오고 견적, 이게 막, 그러니까 지금 견적이랑 재산이 약간 좀 의미가 여기에 가장 들어맞는 게 그래서 양은 좀 그렇죠. 자, 그래서 한번 집어넣어 보면 그들 집의 현재 가치를 판단하기 위해 견적액을 요구했다. 평가를 요구했다. 아주 잘 들어맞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D를 한번 해볼까요? 그들 집의 현재 가치를 결정하기 위해, 판단하기 위해 재산을 요구했다. 이상하죠? 네, 그래서 정답은 B, appraisal. 네, 견적가, 평가. 그래서 정답은 appraisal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an A P P R A I S A L appraisal 해서 견적, 견적의 평가가 26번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